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오늘 추적 종목 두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볼 종목은 우리이앤엘입니다. 먼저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979억이고요. 차세대 강원인 LCD 패키지 및 모듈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LED 광원 분야에 있어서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자동차용 내비게이션, 전장용 LED, TV, 노트북, 모바일 등 여러 분야의 디스플레이 광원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로는 고휘도 고색 기술인 UCCP, 미니 LED, 마이크로 LED 등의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무한한 광원 사업을 밝혀나가고 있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출액 보시면 1429억이고요. 1332억, 1223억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재작년에 48억 흑자였지만 작년에는 15억 적자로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들 분기로도 볼 수가 있고요. 분기로 볼 때는 올해 3월에 1분기에서는 그래도 흑자로 전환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채비율 보시면 82%고요. 유보율은 149%입니다. 유보율이 좀 아쉽고 그렇지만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보고요. 차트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이때 상한가가 상한가였는데요. 상한가의 50%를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주가가 그 이상으로 올라가다가 항상 이런 상한가 50% 1285원에서는 이때는 살짝 깨긴 했지만 그래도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후에 주가가 다시 상한가를 갔습니다. 기준봉을 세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때 상한가 시초가와 이때 종가가 맞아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때 거래량이 앞전 거래량보다 훨씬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이때 상한가의 50% 1635원을 살짝 깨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45일선, 처음 만나는 45일선에서는 여지없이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역시 두 번째 만나는 45일선에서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그래도 세력들이 요 선은 지켜주고 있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보통 60일선 많이 보잖아요. 60일선은 45일선보다 더 뒤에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60일선을 보지만 45일선을 보면 이렇게 급등하고 조정을 할 때 45일선을 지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60일선은 아예 체크를 안 해놓고요. 45일선, 120일선 이렇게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보시면 이제 대가리를 살짝 내밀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거래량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요 구간, 매집하는 구간이 이제 끝나가고 있다라고 저는 느껴지고요. 거래량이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윗꼬리 좀 달리면서 네, 여기 그 윗꼬리에 이제 매물들을 소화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요 라인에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살짝 깬다 하더라도 요 근처에서 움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만간 시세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주봉의 모습이고요. 네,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일정한 가격대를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의 모습은 이제 저가죠. 이제 가야 할 길이 아직 멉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이후에 거래량 줄이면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일봉의 모습을 보면서 네, 나쁘지 않다. 충분히 지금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 최악의 상황에서는 요 라인에 다시 들어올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위에서 놀지 않을까, 요 윗구간에서 다시 매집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항상 손절 라인은 꼭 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한국정보공학입니다. 먼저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457억입니다. 크지가 않습니다. 코스닥 시장에 상장됐고요. 네, 하이텍 인베스트먼트, 네모 커머스, 이렉스 바이크, 네, 발음들이 너무 어렵네요. 땡땡땡 종속 회사들이 있고요. 주요 취급 종목은 컴퓨터 서버, 스토리지 등 전상 장비이고요. 주요 종속 회사인 하이텍 인베스트먼트는 투자 부분 단일의 영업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회사의 매출의 전액 국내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네, 많이 버벅거렸습니다. 매출액 보시면 1761억, 1615억, 1805억이고요. 당기순이익은 좋지가 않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적자가 나왔고요. 올해도 1분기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적자폭을 좀 줄어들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 부채 비율 보시면 108%, 유보율은 808%입니다. 네, 아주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역시 좋다라고는 볼 수 없겠죠. 그렇지만 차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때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시초가 요 라인 전고점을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살짝 깨기는 했지만 다시 요 라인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이 되겠죠. 요 라인. 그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이때 음봉으로 마감이 됐지만 길게 보면 이제 매집이 된 거죠. 결과론적으로 보면 아, 이거는 털어먹은 게 아니라 매집이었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여지없이 상한가의 50%를 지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이제 기준봉을 세웠습니다. 기준봉을 세우고 요 캔들의 50% 5380원을 지켜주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요 라인에 오면 한번 매수를 하고요. 만약에 계속 음봉으로 떨어진다면 일단은 지켜볼 겁니다. 지켜보고 여기를 깨는지를 보고 깬다면 좀 더 관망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제 횡보의 기간이 좀 더 길어질 수가 있겠죠. 이제 3음봉 나올 차례입니다. 3음봉에서 바로 반등이 될 수도 있고 3음봉 더 내린 이후에 아예 여기에서 이제 놓을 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고요. 아니면 나는 계속 추가 매수를 한 5번에 나눠서 하겠다. 충분히 가능하겠죠. 손절 라인도 꼭 정하셔야 되고요. 요 라인은 지켜줄 필요는 있다. 4,910원, 4,900원은 꼭 지켜줘야 될 필요가 있고, 요 부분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단기적으로는 빨리 가지는 못할 거지만 저는 충분히 요 라인에서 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주봉의 모습입니다. 계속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월봉의 모습입니다. 네, 역대급은 아니지만 꽤 많이 나왔습니다. 네, 6월달에 꽤 많이 나왔고요. 저는 좀 더 지루하게 좀 한 다음에 이제 올려주지 않을까. 네, 위에 매물대가 좀 있습니다. 주봉도 좀 길게 볼까요? 네, 이런 모습이고요. 일봉의 모습. 일단 다음 주에 지켜보겠습니다. 꼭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대략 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지켜보는 것도 나름 재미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이앤엘 한국정보공학 두 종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